닭발을 그 팩, 이렇게 닭 들어있는 팩 있죠. 그걸 딱 열어가지고 씻어야지 하고 딱 담궜는데 뭔가, 뭔가 이상해. 닭발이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는데? 아니 여러분, 그 유키나 사건 보셨어요? 지난번 라이브 때 오신 분들 당연히 이제 아실 거고 그 사건. 최근에 제가 라이브에서 했던 사건을 편집해서 이제 올렸어요. 좀 걱정이 되는 거야, 올리기 전에. 제가 또 이 라이브 할 때 카메라랑 그냥 방송 찍을 때 카메라랑 좀 다르단 말이에요. 그때는 이거 아이폰 스노우 어플로 찍는단 말이야. 솔직히 제가 커밍아웃 할게요. 얼굴 너무 못생겼다 야 이 안나야 막 이럴까봐 약간 쫄았다고. <laughs> 네, 너무 쫄아가지고 아, 그 영상 올리면서 고민 좀 많이 했어요. 아, 남편한테 이거 올리지 말까? 아, 그냥 올리지 말까? 어떡하지? 막 이러다가 남편이 이제 다 편집을 해주고, 그거 남편이 편집을 해줬어요. 보통은 이제 남편이 할 때도 있고 제가 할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영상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굴이 괜찮다는 게 아니라 내용이, 내용이 약간 제가 원래 하던 거랑 좀 달랐고, 그래서 그 영상을 올리기 전에 아, 진짜 고민 좀 많이 했는데 조회수 잘 나왔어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고, 당연히 이제 분위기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그러니까 아, 안나님 좀 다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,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또 콘텐츠도 되게 신선하다 재밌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또 용기를 얻었죠. 음. 그래서 남편이랑 그때 뭐 먹었지? 우리? 하이볼 집에서 막 만들어 먹었어. 진짜 안나님 채널 성장 가능성 백 퍼센트입니다. 곧 백만도 찍을 듯. 어, 너무 설렌다. 가끔 상상은 해요. 어, 나, 내가 무슨 백만이야. 이건 아니고, 어이, 기왕 시작한 거 진짜 될 때까지 한번 뼈를 갈아 넣어보자. 약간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고서 해요. 네, 하재님, 저는 고향이 부산입니다. 어른 때까지 살았으니까 부산 토박이죠. 지이 캐지스님, 사투리 한번 써주세요. <laughs> 사실 네, 이거 질문 나오면 준비한 게 있는데 자연스럽게 나올지 모르겠어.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아, 나 못하겠다. 잠깐만 해볼게요. 내가 막 너그 서장이랑 막 내가 뭐 다 했어. 내가 그 사우나도 가고 뭐 그 밥도 먹고 너그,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. <laughs> 아니 이거를 제가 준비하고 있던 답변이에요. 그래서 물어보면 내가 이걸 꼭 해야지 했는데 죄송해요. 막 개그 잘 치고 그런 사람은 아닌데 욕심이 좀 있어요. 한 열 개 치면 한 개 정도 먹히는. 아니, 미드는 뭐 재밌게 보셨나요? 미드는 브레이킹베드.
This is not meth.
미쳤어요. 브레이킹베드 진짜 미쳤어. 근데 거기 주인공이 있고 그 주인공을 도와주는 변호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밥 오던커크인데 제가 올해 봄에 언제였지? 사월이었나? 뉴욕에 처음 놀러 갔어요. 남편이랑 같이. 토론토에 산 지 오래됐고 되게 가까운데도 근데 뉴욕에 처음 와서 약간 와 멋있다 막 어, 토론토랑 정말 다르다 이제 구경하고 있는데 근데 갑자기 남편이 그냥 신호등 그냥 앞에서 그냥 정말 평범한 거리에서 막 어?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왜? 왜? 그러니까 그 브레이킹 배드에 나왔던 변호사 역할 밥 오던커크가 진짜 아저씨처럼 등산 자켓 입고 운동화 신고서 모자 이렇게 딱 쓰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거야. 그 남편이 그걸 알아봤어. 그래서 바로 쫓아가서 막 Oh my God, oh my God 막 이러면서. 근데 제가 뭘 느꼈냐면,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도 그 드라마를 보기 전엔 몰랐던 배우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근데 정말 정말 유명한 배우란 말이에요. 그냥 혼자서 그 뉴욕 한복판을 걷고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였어. 왜 매니저랑 같이 안 다니지? 막 저렇게 왜 아저씨처럼 그냥 길 가는 아저씨처럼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. 나 흥분했다 지금. 어, 너무 신기해서 막 악수라도 한번 하자니까 어, 자기 사진 찍어주겠다고 이쪽으로 오라고. 사진도 막 저랑 한번 남편이랑 한번 다 같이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와 진짜 대배우다. 대배우 팬 서비스 장난 아니다. 그 생각이 들었어. 음, 음, 괜찮아요. 사진은 안 됩니다. 제가 뭐 어, 악수는 해드릴게요. 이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럴 수도 있는 위치의 연예인이란 말이에요. 근데 너무 멋있었어요. 그게. 아, 겸손하다. 어, 사람이 저렇게 잘 나가도 겸손해야 되는구나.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. 그 여운이 너무 강했어요. 약간 어, 나도 그렇게 늙고 싶다. 나도 유명해지고 싶다가 아니라 나도 나이가 들었을 때 약간 저런 약간 너그러움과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. 그 생각 들었어요. 여기가 또 식재료 이런 건 은근 싸가지고 뭐 여기 와서 제가 요리가 많이 늘었어요. 알아서 해 먹어야 되니까. 작년인가 그때는 처음으로 닭발을 만들었어요. 한국에서 닭발을 물론 집에서 만드시는 분도 해먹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 먹잖아요. 그냥 이거 배민 켜가지고 주문하면 바로 맛있는 게 오니까. 여긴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. 뼈 없는 닭발도 잘 없고, 잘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. 닭발이 파는 데도 없고요. 그런데 가면 항상 그 없어. 재료 소진. 닭발을 잘 먹기 힘들단 말이에요. 근데 어느 날 중국인 마트를 갔는데 닭발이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, 발이.
근데 그 전에는 한 번도 그걸 어떻게 해서 먹어보겠다 이런 생각을 안 했지. 닭발은 식당 가야 먹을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으니까. 그래서 샀어요. 닭발 한 팩을. 얼마 안 비싸요. 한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. 뼈 있는 거예요. 뼈 있는 딱 요 상태로. 그래서 집에 와서 뚝딱이 형이었나? 그 닭발 소스 만드는 거 이제 그거 보고서 소스도 만들고 뭐 이렇게 양파랑 뭐랑 갈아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도 만들었어. 그래서 닭발을 이제 씻으라고 이제 물에 한번 헹궈야 될 거 아니에요. 닭발을 그 팩 이렇게 닭 들어있는 팩 있죠. 그걸 딱 열어가지고 씻어야지 하고 딱 담궜는데 뭔가 뭔가 이상해. 닭발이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는데 여기 안에 물갈퀴가 있는 거예요. 닭발, 닭발에 물갈퀴가 있는 거예요. 뭐지? 오리발이었어. 진짜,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다르긴 한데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물갈퀴가 이렇게 숨겨져 있는 거예요. 난 닭발인 줄 알았지. 색깔도 비슷해. 한번 가서 보세요. 혹시 아, 이렇게 중국인 마트 가실 분들은 이렇게 오리발이 이렇게 있는 거야. 물갈퀴가. 아, 나 깜짝 놀랐어. 사기 아니고 오리발인데 제가 잘못 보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닭발인 줄 알고. 근데 이걸 보는 순간 이제 입맛이 싹 사라져가지고 그 재료 준비 다 했는데 아, 안, 안 먹을래. 내가 여기서 뭘 사가지고 뭐 어떻게 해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생겨요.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제가 오리, 이것도 오리네. 오리 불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오리 그 주물럭. 근데 여기 마트에 가면 오리가 뭐 이렇게 통으로는 팔아요. 그러니까 한 마리, 오리 한 마리 이렇게 팔거든요. 근데 그 이렇게 주물럭 부위 한국처럼 오리 불고기용, 뭐 로스용 이렇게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리를 어떻게 한번 사볼까 이제 막 알아보다가 오리 농장이 있더라고요. 근처에. 그 양계장 같은 건데 거기 이제 이렇게 샵이 이렇게 있고 냉동실에 오리를 부위별로 팔아요. 뭐 오리 가슴살, 오리 다리살 막 되게 종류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저는 오리 주물럭이 먹고 싶어서 물어봤어. 사진 보여주면서 그 한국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사진 보여주면서 직원한테 어 저거 이 부위 사고 싶은데요. 이거 뭐예요? 이랬어요. 근데 그 직원이 아 이거다라고 줬는데 알려주는데 뭔가 약간 확신에 덜 찬 느낌? 그 한국에서 먹는 그 사진을 보여줬으니 그 생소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맞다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봤는데 뭐냐면 여러분, 오리 목. 오리 목인데 오리가 목이 길잖아요. 그러니까 닭이랑 달라요. 닭은 그냥 우리가 치킨 시키면 이렇게 이만큼 나오잖아요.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. 목 이거 뜯어 먹는 거. 그래서 이거 딱 목 이 정도는 한데 이게 음 이게 이만해. 이게 아 이거 한 두 배는 되는 것 같아요. 뭐 이만해. 아무튼 길게 이렇게 무슨 우마이봉처럼 생겼어요. 오리 목이. 어, 길쭉해. 근데 뭐 징그럽고 할 것도 없었어. 그냥 그게 그거라고 하니까 저는 사왔지. 근데 약간 좀 그랬던 게 그 오리 목 바로 옆에 뭐가 있었냐면 그 강아지 간식용 부위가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강아지 간식용입니다. 이렇게 있고 그거 바로 옆에 있었어요. 그 오리 목이. 아, 그렇구나 이러고 이제 그걸 사왔는데 되게 저렴했거든요. 한 만 오천 원에 진짜 이만큼 그 오리 목이 막 서로 얽히고 설켜가지고 한 이만큼 냉동된 거였어요. 그거 가지고 와서 일단 한번 구워봤지. 근데 이게 여러분 진짜 길고 두꺼워요. 그냥 굽는다고 안 구워져. 이거 뭐 삶아야 하나? 그냥 이렇게 브루스타 그 고기 굽는 그릴 위에 올려가지고 구웠는데 아무리 구워도 안 구워져. 그 속으로 열기가 안 가나 봐. 근데 그 텍스처라고 해야 되나? 그 이렇게 생긴 건 딱 그 닭목이랑 똑같아요. 근데 클 뿐이야. 그래서 그걸 남편이랑 둘이서 열심히 뜯어 먹는데 진짜 이, 이 뭐지? 뭔가 뭐 맛있는 것 같으면서도 그냥 쫄깃쫄깃? 그래서 제가 저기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그 오리 목이 완전 강아지 수제 간식이더만. 몰랐어. <laughs> 근데 사람도 먹기는 해요. 아, 근데 왜 하필 그거 강아지 간식 옆에 있었냐고. 그리고 내가 먹었잖아요. 그 느낌이 약간 강아지 간식 같은 느낌이었어. 아, 이거 무슨 맛이야? 이거 못 먹겠어. 이건 아니었거든요. 그냥 음, 이게 오리 목인가 이랬는데 그 강아지 간식이라는 말을 보고서 나 못 먹겠더라고. 그래서 어, 저는 안 먹었어. 근데 남편이 먹었어요. 저는 안 먹었어. 남편 다 먹었어.